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업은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업은행은 만 천삼백팔십 원 플러스 삼백 원으로 끝났습니다. 에, 이 주식은 이 배당, 이 배당금을 많이 줍니다. 천, 천십 원, 천, 천십 원 배당입니다. 어, 만 원, 만 조금 넘은 주식이 천십 원이면 한 구 퍼센트, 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십 퍼센트는 안 되고 올랐기 때문에 한 구 퍼센트 정도의 배당금을 준 고배당주에 속한다고 하는 거죠. 천, 천십 원 배당 많이 주는 겁니다. 주가에 비해서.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영업이익이 상당히 좀, 좀 발, 발전적으로 이렇게 됐고, 주당 순이익도 그냥 이렇게, 에, 오십 퍼센트 정도 증가됐기 때문에 주가가 요거에 근거를 본다면 주가도 약간 긍정적인 요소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영업을 잘하고 있다. 그리고 이 주식은 외국, 수급상으로 볼 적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로 나타났습니다. 에, 계속 내려가다가 이제 이 외국인이, 기관들은 싸게 산 거고 외국인들이 이제, 에, 냄새 맡고서 이제 싸게 시작하는데, 산 다음에 눈 갖고 산 눈 갖고 더 떨어뜨리는 수도 있어요. 그건 저가 매수기회를 사기 때문에 한꺼번에 사지 마시고 한 주 한 주 이렇게 싸게 모아가는 게 좋다 하는 것입니다. 에, 고배당 주식에서는 기업이 상당히 기업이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 만원, 천, 만 천삼백팔십 원짜리가 에, 배당을 천십 원 중이기 때문에 팔, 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이 주식은 뭐냐면 그 이 지금 은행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지급보증적 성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처가 부서가 나면 상당히 피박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 주식은 여기서 이제 그 기, 이 정부와 기획재정부가 육십팔 점 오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웬만해서 부재할 수가 없죠. 거기서 이 배경이 있으니까 국민연금에서 오 점 삼구 퍼센트, 자사주가 이 퍼센트입니다. 그럼 이거 칠 퍼센트에다가 에, 육십, 육십, 칠십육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안정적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비배경이 튼튼하기 때문에 부산할 염려가 거의 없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겠습니다. 에, 그래서 약간 여러분 안심하고 투자해야 되는 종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에, 영업이익 좀 늘어나고 있고 매출액도 좀 늘어나고 있죠. 금리 고금리다 보니까 그러겠습니다. 당기순이익 좀 늘어나는 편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피에스도 좀 좋습니다.
주당 순이익도 좋기 때문에 배당에 지장 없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은행주 중에서 에, 그 살펴봤습니다. 주가 흐름은 그렇습니다. 쭉 내려가다가 만 천오백사십 원 찍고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이건 폭이 적다는 거는 좀 감안하셔가면서 한 주부터 저가에 매수해서 배당 투자로 하면 좋지 않을까. 배당을 받으라는 것이 아니라 이게 뭐 천 푼처럼 올라면 팔으면 되는 거니까 예, 그렇게 잘 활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 기업은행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차트상 위치도 계속 내려가다가 조금 약간 에, 어제 상승을 한 모양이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